자, 이제 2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. 자, 근의 분리는 위에 적어 놓은 것처럼 먼저 세 가지로 판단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일단은 이 세 가지가 있다라는 걸 알고 그래프를 그려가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근의 분리는 먼저 판별식을 좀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축의 위치, 다음 경계에서의 y값, 이 세 가지로 판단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이 어디에 있다 라는 걸 판단할 때 이 세 가지로 판단한다 라는 거 첫 번째. 자, 다음에 잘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먼저 말씀을 드리고 가도록 할 거예요. 자, 서로 다른 두 근이라는 말이 나오면 판별식이 0보다 크다. 그렇지만 단순히 두 근이라고 나오면 그 두 근이 중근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약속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, 서로 다른 두 근이 아닌 경우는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로 사용을 하시도록 그렇게 꼭 기억을 하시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최고차항이 양수인 어떤 2차 함수가 있어요. 그때 두 근이 모두 1보다 크다라고 하는 것이 나왔을 때 어떻게 판단하냐? 일단 x축을 그려놓고 경계값인 1을 적어놔요. 그 다음에 두 근이 모두 1보다 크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림을 그린 다음에 여기서 판단해야 될 게 뭐냐면 판별식입니다. 어쨌든 근이 나온다는 얘기죠. 실근이 나온다는 얘기예요. 두 근이. 자, 그럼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. 아까 말씀드렸죠. 자, 그 다음에 축의 위치라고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. 원래 여기서는 여기 있는 축의 위치가 2분의 a가 되죠. x가. 이걸 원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이렇게 써놓고 나중에 구체적인 숫자가 나왔을 때 풀라고 하는 거고, 지금 여기서는 판별식, 축의 위치, 경계에서의 값 세 가지만 딱 적도록 하겠습니다. 축의 위치는 당연히 1보다 커지게 되겠고, 그 다음에 경계에서의 값이니까 경계가 이 1이잖아요. 1을 기점으로 이쪽에 근이 있으니까 1을 넣었을 때의 값이 아래로 가면 당연히 안 되겠죠. 당연히 f1의 값이 0보다 커지는 이런 상태가 나온다. 이 세 가지의 공통 부분, 교집합의 부분을 계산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 구체적인 문제는 실제 문제를 통해서 학원에서 더 하도록 할 거고요. 여기서는 이렇게 개요만 좀 설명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, 두 근이 모두 1보다 작다. 아까처럼 그림을 그리겠습니다. 1을 경계로 해서 두 근이 모두 이렇게 된다. 그러면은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. 그 다음에 축의 위치가 당연히 여기 축이 여기 있겠죠. 축의 위치가 1보다 작다. 그 다음에 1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0보다 크다. 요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세 번째입니다. 중요한 얘기인데요. 두 근 사이에 뭔가가 있다 라고 나왔을 때 되게 중요한 얘기가 됩니다.
이렇게 두 개의 근 사이에 어떤 값이 나왔어요. 이때는 이 값의 부호만 결정하면 판별식 필요 없고요. 축의 위치 필요 없습니다. 뭐냐면 F1에서의 값이 0보다 작기만 하면 이 자체로 당연히 0보다 작은데 최고차항 양수면 두 근이 나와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축의 위치는 보시면 이렇게 축이 있건 이렇게 축이 있건 별 관계가 없어요. 근데 축의 위치도 중요하지 않아. 따라서 두 근 사이에 뭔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나오면 두 근 사이에 그러면 함수값이 양수냐 음수냐 이 판단만 하시면 됩니다. 최고차항이 음수인 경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최고차항이 음수일 때 두 근 사이에 어떤 값이 있어. 그럼 얘는 이걸 넣었을 때 값이 어떠면 돼요? FA가 0보다 크면 되겠죠. 이렇게 0보다 크냐 작냐 요것만 확인해 주시면 두 근 사이에 어떤 값이 있다라는 형태의 문제는 판별식 축의 위치 없이 요것만 가지고 해결이 가능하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자, 다음 4번. 두 근 사이에 1과 2가, 두 근이 1과 2 사이에 있다. 자, 보겠습니다. 두 근이 1과 2의 사이에 있습니다. 자, 일단 두 근이 있으니까 당연히 판별식이 0보다 어때야 돼요? 크거나 같다. 그 다음에 축의 위치는 1과 2를 경계로 그 안쪽에 있겠죠. 1과 2 사이에 있습니다. 다음에 경계의 값인 F1이 0보다 크고 당연히 F2가 0보다 커야 되겠죠. 자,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섯 번째입니다. 한 근은 1보다 작고 한 근은 2보다 크다. 그림이 이렇게 생기겠죠. 최고차항이 양수인 형태의 함수였기 때문에 이렇게 됩니다. 자, 두 근 사이에 뭔가가 있어요. 그럼 딴 거 볼 거 없이 이 값의 부호와 이 값의 부호가 어떻게 되냐만 확인하라고 말씀드렸죠. 따라서 F1이 0보다 작다. 그 다음에 F2가 0보다 작다가 뭐 동시에 성립하는 범위를 찾으시면 됩니다. 됐죠? 자, 다음 6번. 1과 2 사이에 한 근이 있고 3과 4 사이에 또 한 근이 있습니다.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겠죠. 최고차항이 양수인 2차 함수에서만 지금 다루고 있기 때문에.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두 근 사이에 이거랑 이거랑 있기 때문에 요 값의 부호만 따지면 돼요. 그런데 요 아래쪽에 경계도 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내려가서는 1보다 작아지면 1보다 뒤쪽으로 밀려나기 때문에 요 값의 부호, 요 값의 부호, 요 값의 부호, 요 값의 부호만 확인하시면 됩니다. 따라서 f1의 값이 0보다 크고 f2는 0보다 작고 f의 3은 0보다 작고 f의 4는 0보다 큰 요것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범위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한 근만이 1보다 크다라는 형태의 조건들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서부터는 경우가 조금 나눠져서 갈 거예요. 그러니까 한 가지 경우로 제한되지 않고 여러 가지 그래프가 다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한 근만이 1보다 크다고 되어 있으니까 그림을 그려보면 첫 번째, 한 근만이 1보다 크니까 한 근은 1보다 작고 한 근은 1보다 큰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. 그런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그려질 수도 있냐면 한 근만이 1보다 크면 되니까 한 근은 1을 지나고 나머지 한 근이 1보다 큰 쪽에 나타나도 되겠죠. 따라서 이 두 가지 경우를 나중에 합쳐야 되는데 이 경우는 뭐냐면 f1이 0보다 작은 경우고, 그렇죠? 그 다음 얘는 여기를 지나겠죠. f1이 0을 지나면서 판별식은 필요 없는 게 이미 여기를 지났기 때문에 근이 나타났거든요. 그리고 이 옆쪽에 근이 하나가 나타난 게 그림상으로 다 정확해요. 그래서 얘는 판별식은 필요 없고 축의 위치가 1보다 뭐하다? 크다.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얘네들을 합집합을 시키시면 돼요. 뭐냐면 이 경우 또는 이 경우가 나타나기 때문에 두 경우를 합쳐주셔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8번 적어도 한 근이 1보다 크다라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, 적어도 한 근이면 한 근이 1보다 크거나 아니면 두 근이 1보다 크거나 이렇게 되니까 앞에서 했던 한 근만 1보다 큰 경우 두 가지를 먼저 그려 놓을게요. 자, 그 다음에 또 다른 게 나타날 수 있는 게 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것은 1보다 큰 근이 두 개가 나타날 수가 있겠죠. 이렇게 1보다 큰 쪽으로 두 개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세 개를 합치셔야 돼요. 얘는 f1이 0보다 작은 경우고, 얘는 f1이 0이면서 축의 위치가 1보다 큰 경우이고, 얘는 보시면 얘는 두 근을 갖고 있는데 서로 다른지 같은지 모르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. 기본적인 형태죠. 그 다음에 축의 위치가 1보다 크다. 그 다음에 경계의 값인 F1이 0보다 크다. 이 세 개를 여기도 합쳐주시고 여기도 합쳐주셔야 돼요. 이것 또는 이것 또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와 얘와 얘를 모두 합친 형태의 범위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아홉 번째, 1과 2 사이에 한 근만 존재할 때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. 경우가 좀 많죠. 그래서 미리 좀 그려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우가 좀 많습니다. 자, 일단 1과 2 사이에 한 근만 존재한다 라고 했을 때 어떤 그림이 나올 수 있냐면 이렇게 하나는 1보다 작고 하나는 1과 2 사이에 있을 때 보시면 딴 건 필요 없죠. 두 근 사이에 여가 껴있을 때는 F1이 0보다 작다로 판별식 축의 위치 다 필요 없습니다. 근데 2라는 점을, 2라는 값을 더 뒤로 갈 수는 없으니까 2에서의 값이 0보다 어때야 돼요? 커야 됩니다. 얘는 and입니다. 동시에 성립을 해주셔야 돼요. 얘는. 자, 그 다음에 반대로 2를 기점으로 이렇게 근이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얘는 F1이 0보다 크고 F2가 0보다 작으면 1과 2 사이에 이쪽에 근을 하나 갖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에 지금은 이제 좀 약간 특이한 형태로 보이긴 하겠는데 잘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. 1과 2 사이에 한 근이 있어야 되니까 1은 지나고 이렇게 지나고 2 전에 이렇게 근이 나타나는 이런 모양이 될 수가 있죠. 얘는 F1이 0이고 그 다음에 축의 위치가 1과 2 사이에 있고 그리고 F2가 0보다 커야 됩니다. 이 세 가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복잡해요. 뭐 이건 지우도록 합시다. F1이 0이고 그 다음에 축의 위치가 1과 2 사이에 있고 그 다음에 F2가 0보다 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F2를 안 하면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안 되고 축의 위치는 이렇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1과 2 사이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. 자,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, 네 번째죠. 1과 2 사이에 있는데 역시 아까 비슷하게 1을 지나고 1과 2 사이에 근이 있었으니까 얘는 1과 2 사이에 근이 있으면서 2를 지나는 이런 상태예요. 그러면 1과 2 사이에 여기 한 근 알파만 갖도록 하겠죠. 됐죠? 자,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일단 보실 게 2를 근으로 가지니까 F2가 몇이에요? 0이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축의 위치가 1과 2 사이에 있어요. 그러면 판별식은 필요 없죠. 왜냐면 근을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축의 위치가 어디 있냐면 1과 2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F1의 값이 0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되죠. 얘랑 마찬가지로 반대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 경우가 있는데 얘는 1과 2 사이에 이렇게 중근을 갖는 형태가 나타나겠죠. 됐어? 그러면 얘는 판별식이 0이고 그 다음에 F1, F2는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. 그치? 축의 위치가 어디 있어야 돼요? 1과 2 사이에 있으면 되겠죠. 그리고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당연히 F1, F2는 안 하셔도 관계없겠습니다. 자, 복잡한데요. 이게 문제가 1과 2 사이에 근이 존재할 조건 구해라 라고 하는 문제가 등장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좀 복잡하긴 하지만 어려운 문제를 다룰 때는 근의 분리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만 문제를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음 마지막으로 1과 2 사이에 적어도 한 근이 존재한다고 얘기를 했어요. 자, 지금 아까 1과 2 사이에 한 근만 존재하도록 하는 경우가 아까 1, 2, 3, 4, 5라고 해서 9번 문제에서 다뤘던 내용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다섯 가지 경우에 여기에다가 뭔가를 더 추가시키면 될까를 한번 좀 보시면 되겠는데요. 얘는 여섯 번째로 그림을 한번 좀 그려보면 이제 1과 2 사이에 적어도 한 근이 아니라 서로 다른 두 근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? 됐어요? 서로 다른 두 근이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, 따라서 얘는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질 조건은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, 축의 위치가 1과 2 사이에 있다, 그 다음에 F1과 F1이 0보다 크고 F2가 0보다 크다. 이렇게 조건을 이렇게 쓰셔서 정리하시면 돼요. 그래서 1과 2 사이에 적어도 하나가 있다라는 것은 1번, 2번 한 근만 있는 경우, 그 다음에 이 안에 두 근이 있는 경우를 나눠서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경우를 모두 다 합치셔야 돼요. 그래서 쉽지 않아요. 실제 문제를 풀어보면 경우 중에 놓치는 경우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했던 내용을 좀 정확하게 내용을 이해하시고 문제풀이 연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래서 10단원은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